중국 부동산 시장 붕괴로 중국 경제 위기 가능성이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수년 전부터 위태로운 모습을 보였던 부동산 시장의 대침체가 중국 경제 위기 가능성을 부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 경제성장률은 오 점 오 퍼센트 달성 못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중국의 경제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면서 아마 많은 어려움들이 생길 것 같습니다. 중국의 부동산은 중국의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규모로는 자동차 산업의 두 배에 가까운 위세를 자랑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헝다그룹이 한국 정부의 일 년 예산을 반이나 차지하는 삼백팔십육조 원의 부채를 해결하지 못하고 거의 파산 상태입니다. 헝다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꽤 많은 기업들이 저러고 있다라는 거죠. 공사가 중단된 지 일 년 이상 된 아파트, 주택들, 그리고 텅 빈 지역들이 넘쳐나고 있답니다. 전국으로 삼천만 채, 귀신마을이 백 곳에 가깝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상황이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대재앙이 현실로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베이징, 상해를 비롯한 전국 이십팔 개 대도시의 주택 공실률을 살펴봐야 된답니다. 십이 퍼센트에 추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이선 이하의 도시들은 더 높다고 합니다. 도시의 규모가 작을수록 더 문제가 심하다라고 하는데요. 이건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징후라고 봐야 됩니다. 전국에 비어있는 아파트의 수가 <clears throat> 일억 이천만 채에 이른다는 게 업계 추산이라고 합니다. 중국 인구가 아무리 많아도 일억 이천만 채라고 하면 이는 문제죠. 일억 이천만 채, 최소 삼억 명 이상의 보금자리가 되어야 할 주택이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일억 이천만 채 말이 됩니까? 믿기 어려운 숫자입니다. 이제 중국 부동산 시장이 사상 최악에 직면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절대 허언이 아닌 거죠. 한때 황금알을 낳던 중국의 부동산이었습니다. 매우 심각하다라는 거죠. 중국 부동산에 낀 거품이 상상을 초월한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천육 년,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럴 때 상해 중국 출장을 자주 갔었거든요. 그때 아파트 가격이 얼마였냐면 뭐 아파트 한 채당 삼십 평대 아파트가 뭐 육억, 오억, 육억 이랬어요. 근데 지금 얼마냐? 이십오억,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미쳤죠.
아무리 중국이라 하더라도 너무 심한 거죠. 한때 상해 모 지역은 한국에 있는 강남 부동산 투기꾼 아줌마들이 몰려가서 올렸다라는 얘기들도 많고 참 온갖 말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한국이라고 하는 데는 천구백구십일 년 아이엠에프 겪고 이천팔 년 리만 사태 겪고 뭐 이래저래 부동산의 거품이 끼기도 했지만 떨어지기도 하고 사이클이 오르내리면서 좀 조정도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국은요, 지금 계속 이자, 저상태였죠. 이십 몇 년 동안 저상태였기 때문에 아마 터지면 상상을 초월하는 대충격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시체말로 물반 고기반이었던 호황이 지금은 엄청나게 안 좋아졌다라는 거죠. 베이징의 한 한국 지사장 에스씨의 운전기사는 사십 대 후반인데 평범한 사람인데 시내 요지에 최소 삼백팔십팔억 원 하는 규모의 부동산 자산을 보유했답니다. 왜요? 어떻게 그랬을까요? 그는 이제 베이징 전통 가옥이 가격이 갑자기 오르면서 이제 그거 팔아가지고 돈을 번 거죠. 그거 팔고 나중에 한 채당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주는 은행 융자 껴가지고 아파트 열 채 구입했대요. 그리고 그 아파트 가격이 이십 배 올랐대요. 이십 배. 그리고 졸지에 부동산 졸부가 된 거죠. 놀고 먹지 않으려고 운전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유를 부린다는 거죠. 근데 이러한 일들이 너무 많았다는 거죠. 오천만 위안 전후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부호들이 열에 한둘 정도는 부동산 사업으로 돈벼락을 맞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거천시처럼 했다가는 쪽박찬다는 거죠. 난리가 나는 거죠. 올 상반기 기준으로 십만여 개에 이르는 부동산 업체의 삼십 퍼센트 전후가 도산할 걸로 추산한답니다. 믿기 어려운 얘기죠. 이십 배 올랐다니까요. 일억 주고 샀는데 이십억 됐다라는 거죠. 뭐 너도 나도 투기에 뛰어든 게 당연했다라는 거죠. 전국에 일억 이천만 채에 이르는 부동산 빈집 충격이죠. 그리고 전국 대도시의 공실률이 십이 퍼센트다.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중국이 대만 침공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왜? 내부에 있는 폭탄들을 바깥으로 쏠리게 하기 위해서 시진핑이 삼 연임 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드는 거죠. 안 그러면 대안이 없으니까, 대책이 없으니까 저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제 중국 관련한, 중국 부동산 관련한 뉴스가 나오는 내용들을 읽어보면요, 살벌합니다. 살벌합니다. 절대로 별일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뭐 일각에서는 뭐 다른 얘기들도 있긴 합니다. 위험하지만 통제 가능하다. 뭐 정부가 보증해줘가지고 공사 재개하고 집을 옮겨준, 집을 인도해준다라는 그 약속이 되면 괜찮을 거다 이러지만 지금 현재요, 상위 이백 대 디벨로퍼 기업 중에서 스물네 개가 디폴트, 선언, 부도, 더 이상 이제 못하겠다라고 두 손 두 발 든 거라는 거죠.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많이 어려운 상황인데, 뭐 별일 없는 것처럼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절대로 그냥 엄청 넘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중국 부동산발 금융위기가 온다라고 얘기하죠. 시위도 하고 투신소동하고 난리죠. 아파트 공사가 중단된 곳이 급격히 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중국 정부가 대책 마련하고 있지만 수습이 쉽지 않다. 후난성에 있는 강변 아파트 여긴가 봅니다. 여기. 근데 뭐 이천삼백여 가구가 은행에 빌린, 빌려낸 분양 대금만 이천억 원이랍니다. 근데 공사가 재개 안 되고 대출 상환 거부를 밝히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입주민들이 어떻게 될까요? 불확실한 거죠. 공사가 멈췄고 공사가 재개되려면 돈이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당장 되겠냐라는 거죠. 한번 식어버린 시장이 쉽사리 금세 살아나겠냐라는 거죠. 어려운 얘기죠. 시진핑이 장기 집권을 위해서 무리수를 뒀던 게 이제 터져나오는 거죠. 돈 문제죠. 돈 문제. 공산주의든 민주주의든 뭐든 간에 결국에는 돈이 문제라는 거죠. 돈이. 무리하게 저렇게 투기를 부풀렸다가 저것들이 나중에 터지기 시작하면 그 폭탄은 감당 못할 수준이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별일 없이 그냥 넘어갈 수 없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현재 중국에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뭐 중국 부동산 위기 때문에 그 위기가 전염된 은행들이 또 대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뭐 최악의 경우에 사백육십사조 원의 손실에 직면한다라고 하는 거죠. 믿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부동산 충격이, 부동산 위기가 중국 은행들에게도 위협이 된다라는 거죠. 부동산 담보대출, 모기지론 손실에 직면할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수십만 명의 미분양 주택 구매자들이 신뢰가 떨어졌고요. 뭐 상환 거부 시위도 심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현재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중국의 부동산 투자 성장이 십 퍼센트 감소하면 부실이 증가해가지고 은행의 수익이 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줄어든답니다. 매우 우려스러운 얘기죠. 매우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게 그냥 중국의 일로 그냥 그칠까요? 아니면 한국의 상황도 저와 비슷할까요? 제가 볼 때는 한국의 부동산 시장도 저와 다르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에는 중국발 부동산 위기가 중국 경제 위기로 전이되고 그게 또한 한국에도 여파를 미쳐서 한국에도 매우 어려운 경제 충격이 생길 거다라는 게 제가 보는 해석입니다. 아무쪼록 제 해석이 틀리길 바라고요. 아무쪼록 중국 또한 저러한 부동산 문제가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그 충격 여파가 한국까지 안 미치기를 바라기 때문인 거죠. 우리의 삶이 안 그래도 힘든데, 물가 때문에 힘든데, 미국 기준금리 내린다고 난린데 중국까지 저 모양이라서 한국이 중국에 수출하는 수출이 줄어서 무역수지가 적자를 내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입니다. 사방을 둘러봐도 좋은 얘기보다 안 좋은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얘기들을 어떤 신호로 받아들여야 될지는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문제 같습니다. 이상입니다.